초경량 비행장치 학과시험 제1과 비행이론 및 운용 제1장 기초 비행원리 중 첫 시간 제1강 비행이론 일반 Theory of flight. 1. 대기, atmosphere. 대기는 지구를 감싸고 있고 지표면 주위에 머물고 있는 공기이다. 대기는 지상과 수상에서 서로 다른 가스의 혼합으로 인해 그 구성 성분이 다르며 질량과 무게가 있고 모양이 정해져 있지 않다. 대기는 78%의 질소와 21%의 산소, 그리고 기타 1%의 가스로 구성되어 있다. 이러한 요소들 중 산소처럼 다른 기체들보다 상대적으로 더 무거운 기체는 낮은 고도의 표면에 분포하며 가벼운 기체들은 더 높은 고도에 위치하게 된다. 대기에 포함된 산소의 대부분은 지표면으로부터 35,000피트 정도까지 존재한다. 2. 유체의 한 종류인 공기. 흐르는 성질을 가진 물체를 유체, fluid라고 한다. 대기를 구성하는 공기 또한 흐르는 성질이 있어 유체라 할 수 있다. 유체는 압력이 가해지더라도 쉽게 변형되지 않거나 약간 변한다. 우리는 이것을 저항 점성, resistance viscosity라고 한다. 액체가 용기를 흐르고 채우는 것처럼 공기는 이용 가능한 용기를 채우기 위해 팽창한다. 액체와 기체는 밀도 측면에서 상당히 다르지만 유체로서의 특성을 보인다. 공기의 유체 특성을 이해하는 것은 비행원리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 요소이다. 3. 유체의 특성 점성, viscosity. 점성은 유체가 흐르지 않으려고 하는, 즉 이동하지 않으려는 성질이다. 모든 유체는 점성을 가지며 흐름에 대한 저항을 가진다. 마찰, friction. 유체가 물체 위나 주변을 흐를 때 작용하는 또 다른 요인을 마찰이라 한다. 마찰은 표면 위로 물체가 움직일 때 겪게 되는 저항이다. 항력, 드래그. 날개 표면 위를 지나가는 공기는 점성과 마찰로 인해 표면에 들러붙는다. 날개 표면 근처의 공기 분자는 마찰과 표면의 거칠므로 인하여 흐름이 방해를 받는다. 날개 표면에 붙어있는 분자들의 층을 경계층이라 한다. 압력, pressure. 압력은 물체의 표면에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이다. 무게가 물체의 표면에 가해지는 것으로 압력의 크기가 측정된다.
대기압, atmospheric pressure. 공기는 질량을 가졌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받아 무게를 가지며 이로 인하여 공기는 물체에 압력을 끼치는데 이를 대기압이라 한다. 해수면에서 표준 대기압은 1013.2 mv 또는 29.92 잉크 온도는 섭씨 15도 또는 화씨 59도가 된다. 4. 공기밀도 밀도고도, density altitude. 공기의 밀도가 적어짐에 따라서 항공기 성능 저하로 엔진, 파워, 출력 감소, 엔진의 적은 량의 공기 공급, 항공기 추력, thrust, 감소, 밀도 적은 공기에서 프로펠러 효율 감소, 항공기 양력, 리프트, 감소, 밀도 적은 공기는 airfoil의 적은 힘으로 작용 등이 있다. 밀도에 대한 압력의 영향. 공기는 기체이기 때문에 압축되거나 팽창될 수 있다. 온도가 일정하다고 가정했을 때 공기가 압축되면 일정한 공간에 포함되는 기체의 양은 많아지고 압력이 감소하면 공기는 팽창하여 일정한 공간에 포함되는 기체의 양은 감소한다. 온도가 일정하다고 가정할 때 밀도는 압력에 비례한다. 밀도에 대한 온도의 영향. 압력이 일정하다고 가정했을 때 공기 밀도는 기온에 반비례한다. 실제 대기 상태는 고도가 증가함에 따라 기온과 기압은 같이 감소하여 밀도에 상반되는 영향을 미친다. 그러나 온도의 감소에 따른 공기 밀도의 변화보다 압력이 감소됨에 따라 밀도가 변하는 증상이 더 현저하다. 밀도에 대한 습도, 수분의 영향. 대기 상태는 공기보다 가벼운 수증기가 포함되어 있으며 공기보다 가벼운 수증기는 공기 분자를 대체하므로 습한 공기는 건조한 공기에 비하여 단위 체적당 공기의 양이 적어서 밀도가 낮아진다. 그러므로 공기 중에 포함되는 수분이 증가할수록 밀도가 낮아지고 밀도고도는 증가하게 되므로 이에 영향을 받는 항공기의 성능은 감소한다. 여기까지 초경량 비행장치 학과시험 대비 제1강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